시편 묵상 이백이십사 일차 구십 편 십삼에서 십칠 절. 평생토록 변함없는 사랑. 여호와여 돌아오소서. 언제까지니이까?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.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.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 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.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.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. 우리의 손이 행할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. 아멘. 아무도 진심으로 사랑하는 이들을 잃어버리고 싶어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인간은 유한한 존재들이라서 그 목표를 결코 이룰 수 없습니다. 하지만 평생토록 변함없는 끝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어지면 그 사랑이 유한성을 이겨내고 종말을 맞지 않게 해줍니다. 본문은 모세의 통찰이지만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누구나 예수님을 믿는 이들에게도 죽어도 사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부활과 생명이 기다리고 있음을 이미 알 것입니다. 그러므로 무엇에도 휘둘리지 않도록 마음을 지키십시오. 아침마다 주의 사랑에서 만족을 얻으십시오. 십사 절 아침에 주의 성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. 아멘. 무엇에도 헷갈리지 말고 세상 천지가 다 변해도 오로지 한결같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십시오. 무엇에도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이 우리의 손으로 하는 일을 견실하게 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. 아멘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살아계신 주님, 한번 거룩한 사랑에 붙들리면 죽음은 그저 저를 주께 더 가까이 데려갈 따름임을 고백합니다. 무덤에 잠자는 죄인들아, 내 음성을 듣고 일어나라. 내가 세상을 구원하기 시작했으니 내 역사는 결코 그치지 않을 것이다. 이 노랫말처럼 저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을 사랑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